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6월 21일 화요일이고요. 밤 9시 15분을 지나고 있는 시각입니다. 오늘 굳이 방송 녹화를 하는 건 사실 우리가 늘 보고 있는 이 종합주가지수 30분봉 차트를 볼 필요는 없지요. 예, 오늘은 사실 이것 때문에 볼 건 아니고요. 오늘은 이 날이죠. 예, 이런 날입니다. 이런 날. 아주 경축할 만한 날이죠. 그래서 어디다 얘기할 데는 없고 <laughs> 그냥 저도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잘 지켜봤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차트는 사실 뭐 볼 거 없죠. 우리 어저께 이런 얘기 했죠. 예. 어제 선은 이렇게 두 군데 정도는 돌파를 해야 그나마 좀만한 쌍바닥이라도 나올 테니까 그렇게 되면 한 요만큼 가겠다. 이 라인들은 조금 더 뚫었으니까 조금 더 갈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2450과 2500 중간 어디쯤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높이 보면 한 2470 정도 볼 수 있겠죠. 만일에 돌파를 한다면 아직은 돌파가 좀 애매하죠. 예, 애매합니다. 쌍바닥의 꼭지점은 여기서 아주 살짝 나왔었지만 여기서 한번 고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돌파로 볼 수도 있겠지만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여기하고도 별 차이 안 나고 하니까 좀 확실하게, 좀 더 확실하게 나온 이 라인을 기준으로 돌파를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라인들은 필요는 없어졌죠. 이제 네, 선 많아봐야, 그림 많아봐야 복잡하기만 하고, 그러니까 가능한 한 지난 것들은 좀 이렇게 지우면서 지우고 가겠습니다. 이것들도 뭐 지워도 상관없죠. 요 선은 한 요렇게 거놓고 이 정도로만 그려 놓겠습니다. 이 정도. 내려오게 되면 이 정도. 더 내려갈 수도 가능성도 있겠지만 우리는 일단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이러면 됐죠? 이게 답니다. 지금은 우리가 어제 그려놓은 이 쌍바닥을 실현은 했고 쌍바닥을 만들긴 만들었는데 아직 돌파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돌파가 나오게 되면 여기까지 보면 될 것이고, 그렇지 않고 무너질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뭐 여기서 쌍봉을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힘 빠져서 빌빌빌빌 거리면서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쪽을 본다. 그래서 어제 이후에 그냥 우리가 생각했던 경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더 추가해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단지 오늘 이런 아주 경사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이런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녹화를 진행하고 있고요. 누리호는 뭐 다들 뉴스 보셔서 아실 테니까 이 얘기는 그만하고, 우리 그 위에 보니까 이런 게 뜨더군요. LAH라 그래서 헬기죠. 예, 수리온 사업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무장 헬기 사업까지, 이제 경공격 헬기죠. 예. 얘들도 이제 실험을 거의 끝내고 양산을 시작했나요? 시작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얼마 전에 캐나다 쪽에서 극저온 테스트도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리고 다음 달에는 얘가 이제 날아가죠. 예, 보라매가 날아갑니다. 다음 달에. 원래 6월 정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왜 연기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누리호가 우주로 날아갔고, 항공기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분야인 회전익기라고 하죠. 이런 애들은 이제 고정익기라고 하고, 고정익기라는 건 이게 날개가 있는 애들, 그 날개가 이제 양력을 받아서 추진력을 얻은 다음에 양력을 받아서 이제 날 수 있는 게 고정익기라면, 얘들은 이제 회전익기죠. 헬기의 그 로터 자체가 그게 날개입니다. 날개가 회전하면서 스스로 양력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제 회전익기. 이거 아시죠? 한자 마우스로 쓰기가 좀 그런데, 이겁니다. 맞죠? 오랜만에 한자 쓰는데 <laughs> 맞겠죠? 예. 그래서 고정형이냐 회전하는 애들이 스스로 추진력을 만들어내서 날아가느냐에 따라서 고정익, 회전익 이렇게 하는 거죠. 사실 KF-21 보라매도 그렇고 경공격 헬기도 그렇고 요 전신은 이제 수리온이고 반대가 참 많았죠. 난관들이 많았습니다. 국내적으로. 국내 외적일 수도 있지만 사실 국내에서 반대들을 많이 받았던 사업 분야들입니다. 이런 분야가. 그 반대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사고 납니다. 당연히 실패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고요. 우리 한번 실패했죠. 수리온 시절에 사고도 났죠. 인명사고도 났고. 얘는 아직 지상시험 중이고 날아봐야 뭔가 나오겠지요. 가능성은 다 있습니다. 그런 거는 어떻게 됐든 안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내적으로도 이런 아주 어려운 기술들에 도전을 하는 걸 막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뭘 만드는 걸 굉장히 예산상의 불이익을 줄 때도 있고 질질 끌면서 다른 나라의 무기체계를 사와야 된다고 지금 만들어서 언제 써먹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았죠. 언제까지 그렇게 할 겁니까? 언제까지? 일단 뭐라도 해놓고 거기서 씨앗을 심어놓고 나서 뭐가 나길 기다리는 게 낫죠. 실패의 과정이 있겠지만 나중에 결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애초에 씨앗조차 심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예, 아마들 많이 알고는 계실 겁니다만, 제가 굳이 차트 공부하는 사람이 그런 것까지 일일이 언급하긴 그렇고요. 어쨌든 이번에 누리호가 이제 발사 성공을 했고, 이제 요번까지는 뭐 위성은 뭐 어떻게 보면 그 실험 더미지요. 예, 아직까지는 더미지만 다음번 발사할 때는 좀 큰 위성, 1.5톤 정도 크기의 진짜 큰 위성 하나, <laughs> 아니면 뭐 소형 위성 여러 개라도 좀 많이 같이 쐈으면, 다음번에는 위성을 진짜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그 실험용 애들 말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다음 달에 우리 또 KF-21 보라매가 시험 비행을 한다고 하죠. 6월로 알았는데 조금 연기가 됐나 보네요. 제가 그쪽은 좀 신경을 많이 안 써서. 뭐 어쨌든 날기 전에 언론 보도가 있겠죠. 지금은 어쨌든 다음번에 다가올 보라매도 좀 성공적으로 잘 날았으면 좋겠다. 사고 없이. 그런 기원을 좀 하고요. 오늘 누리호 발사 성공에 발맞춰서 그렇게 좀 잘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이제 로켓 기술, 그 다음에 전투기 기술이죠. 전투기 기술, 그 다음에 회전익 항공기 기술을, 항공 분야에서 어려운 3대 기술은 다 갖추게 되는 겁니다. 물론 발전은 더 해야겠지요. 발전 더 해서 뭐 배틀크루저나 엔터프라이즈를 <laughs> 만들어도 뭐 계속 발전을 하면 되겠지요. 예. 전투기도 우리는 기존 FA-50이라는 국산 초음속 경공격기가 있었지만 얘는 제공전투기는 아니고요. 진짜 하늘에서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한 전투기로는 처음일 겁니다. 물론 과거에 우리 뭐 제공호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뭐 그거야 뭐 사실 그게 제공전투기라고 할 수는 없죠. 예. 이 어려운 3대 뭐라고 통칭을 해야 되죠? 뭐 어쨌든 뭐 우주로 나아가고 초음속 전투를 하고 이제 경공격 헬기니까 얘도 아파치 수준이 되려면 좀 멀었겠지만, 예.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겠지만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누리호 기념으로 누리호 발사 성공 기념으로 한번 잠깐 봤습니다. 차트 분석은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었고요. 예, 오늘 어쨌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큰 역사적인 순간이었으니까 오늘 하루 기쁜 마음으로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요렇게 되는지, 요렇게 되는지, 요렇게 되는지는 또 지나봐야 알겠죠. 내일이나 언제나. 아직은 뚫질 않았으니까 안심은 못하고, 이렇게 되면 반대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고 하니까 아직은 시장에서 어떤 방향성은 나오지 않았다. 이 정도로만 하고 오늘 누리호 발사 성공 축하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